안녕하세요, 빠박입니다. 그 구정 오기 전에 제 돈입니다. 후원받은 돈이 아니고 제가 벌은 돈 유튜브 수익금으로 앞전에 그 빠기하고 백곰이만 이 메달을 해줬었죠. 그런데 탱자하고 금자하고 너무 헷갈리다고 댓글이 반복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구정 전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거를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애들 전부 안 했던 애들 나머지 자격 순이까지 포함해서 순이, 울프, 금자, 탱자 이렇게 암컷들은 작은 걸로 했습니다. 작은 걸로. 그래서 순이는 하트 모양이고 헷갈리시니까 이제 메달로 이제 탱자, 금자 확인하세요. 탱자는 개벽다기, 탱자 이렇게, 금자는 심플하게 동그라미로 금자 이렇게 했습니다. 동그라미는 무조건 금자고 개빼다기는 탱자입니다. 탱자. 이 줄은 소세지 줄이라고 해서 두 가지 줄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벤치로 절단한 다음에 하는 건데 나중에 성견이 되면 목이 두꺼워지잖아요. 그러면 이 줄은 못 씁니다. 다시 이 줄만 다시 맞춰야 됩니다. 주문해서. 이렇게 하는데 8,500원. 그리고 빠기, 백곰, 울프거는 이게 크잖아요. 그거는 1,000원이 비싸서 9,500원 이렇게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에 글씨는 레이저로 판 게 아니고 뭐로 찍은 겁니다. 찍은 거, 그러니까 코팅되어 있는 거예요. 이름이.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죠. 인터넷에 이거를 레이저로 파갖고 글씨가 또렷하게 보입니다. 검정색으로 완전히 레이저로 파는 게 있습니다. 멀리서도 이 이름이 딱 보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멀리 있으면 이름이 안 보이잖아요. 금자인지 탱자인지. 이 메달 모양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이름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름은. 그러니까 이거는 8,500원, 9,500원 하는데 인터넷에서 멀리서도 이름이 확 뚜렷하게 보이는 레이저로 글씨 파는 거는 25,000원입니다. 이 메달 하나에. 그러면 개가 6마리면 15만원 들어가죠. 15만원. 그래서 그거는 지금은 하기에는 무리인 게 성견이 된 다음에 해야지, 안 그러면 이 줄을 또 바꿔야 되잖아요. 그 인터넷 주문이기 때문에 이 줄만 또 주문하기에 좀 난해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개들이 완전히 다 성장이 된 뒤에 목의 사이즈가 완전히 고정됐을 때, 빠기처럼 그렇게 했을 때 25,000원짜리 메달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지금은 그 자기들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줄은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8,500원짜리로 이렇게 했습니다. 제 돈으로 한 거예요. 그 후원금으로 또 매달 이런 거 불필요한 걸 또 돈 주고 했다 이렇게 또 악성 댓글 올라오고 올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 돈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 오리를, 목우촌 오리를, 통오리를 3마리를 샀습니다. 3마리. 이거는 후원금으로 산 겁니다. 순이 착해요님이 엊그저께 후원해주신 돈 있잖아요. 그 돈에서 3마리 샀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금자입니다. 금자. 이거는 내일 먹방 한번 가볼게요. 먹방. 탱자는 개뻑따기. 탱자는 개뻑따기. 개뻑따기. 탱자. 그리고 일로와. 미꾸라지 일로와. 미꾸라지. <laughs> 아유 진짜. 금자는 동그라미. 금자는 동그라미. 걔만 보면 물으려고 그러고 너 진짜 왜 그러냐 너. 금자 정신에 문제 있어 이거. 자제 좀 하고 깝치지 말고. 어? 금자 깝치지 말고. 주인한테는 한 번도 으르렁거리지 않고 이빨 안 보입니다. 얘도 순이처럼. 근데 걔만 보면 이게 눈이 돌아가. 탱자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고 백곰이한테도 이럽니다. 그 백곰이가 앞발로 툭 치면 1m 정도 붕 떠갖고 공중부양돼서 땅바닥에 떨어지는데 백곰이한테도 그래 이거. 흥분하지 말고. 금자 광견병 걸린 것 같아 너 꼭 하는 행동이 왜 그러냐 진짜. 어? 광분하지 말고 좀. 벽 보고 짖지 말고 천장 보고 짖지 말고. 아까는 그 소파에서 지가 꼬리를 흔들다가 꼬리가 저 소파에 탁 하고 부딪히니까 깜짝 놀래갖고 그 소파 보고 짖어 또. 지 꼬리가 부딪혔는데 소파에. 저 상당히 저거 증세가 심각해. 금자 심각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